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3월 7일 영주시 재대책본부 코로나바이러스 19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영주시에서 선별검사, 그러니까 검체를 해서 검사를 받으신 분이 293명입니다. 그 중에서 양성 확진을 받은 환자가 4명이었고요. 지금 음성으로 판명된 분은 269명이고 아직까지 검사 중인 분이 20분이 되겠습니다. 새로운 소식은 환자 4명 중에 한 분은 치료가 완료돼서 퇴원을 했고요. 현재 입원해서 치료 중인 분은 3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가격리자도 8명이 해제가 돼서 지금 현재 자가격리를 받고 있는 분은 34분이 되겠습니다. 모니터링 대상은 34분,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34분인데 그 중에서 타 지역에 이렇게 해서 접촉된 분이 2분이고 확진자와 접촉한 분이 32분이 되겠습니다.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우리 영주시의 주요 활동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적십자병원, 또 청소년 문화의 집, 재가노인센터 등 273개소의 방역 소독을 완료했고 지금 계속 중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시청에서 확보한 마스크를 5차례에 걸쳐서 9만 384매를 취약계층과 사회복지시설 또 다중을 이렇게 접객하는 그런 시설에 또 80세 이상 노인 이런 분들에게 배부를 했습니다. 영주적십자병원은 3월 1일부터 국가감염병 전담병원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4층, 5층에 126명이 입원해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또 이제 새로운 질병 코로나 대응 체계로 생활치료센터라는 게 새로 도입이 되었습니다. 이는 이제 경증 환자를 중심으로 해서 병원이 다 수용이 안 되니까 이런 이제 시설들, 일반 시설에 이렇게 격리해서 치료하는 그런 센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주에는 풍기 우정교육센터를 이렇게 생활치료센터로 운영할 예정으로 준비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굳이 입원까지 필요하지 않는 경증 또는 무증상 환자를 관찰하고 관리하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입소 판단은 경상북도 환자관리팀의 분류에 의해서 이렇게 입소 판단을 하고, 입소 대상이 관내 환자가 3명 이상으로 분류될 시점부터 운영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위생용품 판매처는 저희가 밴드 등을 통해서 매일매일 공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마스크는 우체국과 농협이 토요일, 일요일 물류 사정상 공적 판매를 하지 않고 오늘은 약국을 통해서만 판매를 하겠습니다. 오늘뿐 아니라 오늘 내일 이틀간은 관내 약국을 통해서 판매를 하는데, 어제처럼 약국당 약 200매의 마스크가 입고될 예정이고, 신분증을 지참하셔야 되고요. 또 한 사람당 2장씩만 판매가 가능합니다. 오늘 토요일은 44개 약국에서 판매를 합니다. 그리고 일요일은 6개 이런 약국만 이렇게 이제 판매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6개 판매 약국은 저희가 이렇게 공지를 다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약국별로 판매 시간은 다소 좀 차이가 납니다. 배송 시간에 따라서 판매 시간 차이가 나니까 이 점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담 사례입니다. 7호 착한 임대인으로 우리 상망동의 최명순 힐링 탁구장 상가를 이렇게 코로나 종료 시까지 50% 감면해 주시겠다고 제안을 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성금과 물품을 기탁해 주신 분이 많습니다. 어제 하루도 1,420만 원의 성금 기탁과 물품 기탁도 많이 있었습니다. 성금 기탁자를 좀 말씀드리면 우선 신영 레미콘, 영주택시, 또 윤강식 씨, 영주중앙교회, 안정면 이용술 씨, 또 에이스CN텍 주식회사, 이산면의 민성기 씨, 이렇게 이제 또 시청 공무원 노조 이렇게 기탁을 해오셨고, 물품으로는 대한적십자사에서 마스크 7,000매를 비롯해서 대현사, 또 덕산빌라 송진경씨, 라삼농업회사법인, 또 선비벌꿀, 경방신약주식회사, 고현일통의 노인회, 영주시 간호사협회, 정식품 배지밀 봉화 대리점, 또 영주청년회의소, 또 우리 시청의 건강관리과장 권경희 과장 가족, 또 영주시 약사회, 피자의 땅, 약선당 등에서 물품들을 이렇게 기부해 주셨습니다. 또 착한 임대인 참여해 주신 분들과 또 따뜻한 온정을 베풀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협조의 말씀드립니다. 시설 종사자들은 특별히 개인 위생, 특히 이제 손 씻기나 기침 예절 준수, 마스크 착용 등을 철저히 해주시기 바라고, 1일 2회 발열 또는 호흡기 증상 확인도 실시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가능한 모임과 외출을 자제해 주시고, 불가피하게 이렇게 사람을 만나시게 될 경우에는 반드시 실내 공간에서는 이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또 손소독 등 기침 예절 등을 지켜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다중이용시설에는 저희가 비누나 손소독제 등을 이렇게 비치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시설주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비치되도록 협조해 주시고, 이용하시는 분들 이렇게 손소독제 철저히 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 감염을 걱정하는 일반 국민을 위한 병원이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비호흡기 질환 진료구역을 호흡기 질환 전용 진료구역과 구분하여 운영하는 국민안심병원이 지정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안동의 성소병원과 또 안동병원, 그리고 문경제일병원, 상주 성모병원이 우리 인근 지역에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아닌 일반 기침 환자나 감기 환자가 이렇게 진료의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심병원을 지정해 놓았으니까 제가 말씀드린 이런 병원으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리는 말씀은 코로나 증상으로 의료기관 방문 전에는 반드시 콜센터나 또 영주시 보건소로 문의해 주의해서 선별진료소를 우선 방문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그 의사의 지시에 따라서 진료를 받도록 부탁을 드립니다. 선별진료소를 방문할 때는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 자기 차량을 이용하여 방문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어제 말씀처럼 주위 봉화군, 안동시 또 예천처럼 우리 영주시를 둘러싸고 있는 주위 시군에서 많은 환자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영주시는 지금까지 4명으로 이렇게 잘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만 앞으로 이 주변 시군하고 인적 교류 등으로 볼 때 우리가 결코 마음을 놓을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시민 여러분들 지금까지 잘 협조해 주신 것처럼 앞으로도 우리 자신을, 우리 영주시를 지키는 일에 적극 협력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특별히 이 사람이 많이 모이는 그런 행사는 절대로 이렇게 다음 우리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 사태가 좀 잠잠해질 때까지는 연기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